안녕하세요. 미니좋아입니다. 네, 오늘은요, 쪼만한 마을에서 드디어 물품이었어요. 네, 그래서 한번 찍어보려고 하고요. 네, 먼저 이 비닐에 왔어요. 이 비닐에 왔고요. 여기는 좀 그래서 가리고 이 비닐에 왔어요. 이 비닐 다른 분들 상자에 오셨는데 저는 이렇게 있더라고요. 엄마가 주문해줬거든요. 먼저 플라스틱 수지점토 200g짜리고요. 유광 바니쉬 대, 그 다음에 레진 대, 우동그릇 M, 우동그릇 L, 그 투명 그릇 두 종이고 샐러드 파우더를 두 개 샀는데 왜 두 개 샀는지는 모르겠고요. 일단 설탕 표현제 한 개, 슈가 파우더 한 개, 스노우 한 개 이렇게 샀어요. 네, 총 32,400원이에요. 꽤 비싸더라고요. 네, 이렇게 왔고요. 너무 크네요. 이게 샐러드 파우더인 것 같아요. 그럼 먼저 얘를 뜯어볼게요. 꽤 꽁꽁 싸져 있네요. 네, 이렇게 나왔어요. 한 개 한 개씩 소개해드릴게요. 이렇게 됐고요. 아니, 또 있어. 이렇게 단단히 쌓여있을 줄은 몰랐어요. 네, 먼저 드릴게요. 이게 설탕 표현제 같아요. 슈가 파우더하고 이게 설탕 표현제, 밑에 게 슈가 파우더고요. 그다음에 이게 바니쉬예요. 바니쉬. 바니쉬가 잘 안 보이시죠? 바니쉬가 이렇게 왔고요. 그 다음에는 이거 샐러드 파우더가 두 개를 사셨어요. 없는 줄 알아서 두 개 사셨고요. 두 개 샀고요. 그 다음에 얘가 스노우 같아요. 스노우. 네, 스노우고 좀 줄일 수 있으면 좋겠는데 안 줄여지네요. 드디어 레진! 이게 레진 대예요. 꽤 작네요. 그래도 대인데도 작네요. 네, 어쨌든 이거 숟가락이랑 이 뒤에 이쑤시개 이렇게 먹고요. 이게 대예요, 레진 대. 그리고 그릇이 왔어요. 이게 그 그릇 두 개고 이게 우동 그릇이에요. 이 안에 한 개가 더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왔고, 그다음에 얘가 이야코 점토예요. 이 안에가 두 개로 들어있어요. 200g인데 왜 두 개가 들어있지? 아, 아니구나. 접혀있네요. 이거고 이게 이야코 점토인가봐요. 아, 이렇게 왔구나. 아, 전 또 두 개인 줄 알았어요. 네, 그러면 어머, 죄송합니다. 흔들렸네요. 네, 이렇게 왔고 마지막으로 덤으로 사탕하고 스틱 3개가 왔어요. 어머, 바나나하고 사과하고 포도네요. 포도는 있는데 바나나가 없고, 사탕이고 스틱 나와라. 뿅. 이게 아마 사과고 얘가 바나나, 얘가 포도인 것 같아요. 됐다. 바나나, 사과, 포도예요. 이렇게 왔어요. 사탕까지. 덤 꽤, 어머, 떨어졌다. 네, 이것으로 그 뭐지, 쪼만한 마을 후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요즘, 그리고 앞으로는 레진을 쓸 거예요. 레진 <laughs> 그려 왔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레진 그려 왔어요. 네, 앞으로 더 좋은 걸 만들 수 있게 될 것 같아요.